자, 안녕하세요. 남희조 선생님.
네, 반갑습니다.
오래간만에 한국에서 다시 개인전을 갖게 된 것을 축하드리고, 이번이 몇 번째쯤 전람회가 되나요?
정확하게 세어보진 않았지만 공식적인 개인전은 26번 정도?
네. 음,
26회? 그리고 그룹전, 해외전, 아트페어 이런 거는 아마 셀 수 없이 많습니다.
음.
늘 우리 남선생님 작품은 이렇게 보면 상당히 뉴욕에 살면서 작품 자체에서 상당히 동양적인 그리고 한국적인 그러면서도 어떤 작품들에서 아주 명상적인 부분들이 이렇게 엿보여요.
아무래도 그 자기의 태어난 아이덴티티를 표현하다 보니 우리 것의 그 자연적인 소재들, 우리나라만이 갖고 있는 독특한 문화적인 향기, 그런 것을 많이 응용을 하려고 노력을 합니다.
네. 이번 작품들에서 아주 눈에 띄는 것이 이 전시의 타이틀이기도 한 인연인 것 같아요.
네.
바로 아마 그러한 인연이 이런 작품들 속에 다 이렇게 한 곳에 응축되어 있는 느낌을 아주 강하게 받거든요.
응축. 네. 역시 대단하십니다. 대단한 안목을 가지고 계십니다.
이렇게 작품 속에 보면은 정말 선생님이 말씀하셨던 그런 수의라든가 혹은 천이라든가 광목이라든가 정말 우리가 살아가면서 아이의 그 배냇저고리 같은 그런 것까지 우리가 살아가면서 만나게 되는 그런 그 재료들이 한 작품 속에 다 모여서 조형적으로 아주 완벽하게 잘 짜여진 것 같아요.
<laughs> 네. 네. 아이고, 대단한 칭찬이십니다. <laughs> 과찬이시고요. 네, 맞습니다. 그런 소재적인 면에서는 제가 그 소재에 대해서 상당히 깊은 의미를 두게 되었습니다. 특히 이 작품에는 보시다시피 이런 내추럴한 삼배, 광목은 저희 어머님이 손수 짜신, 베틀에 짜신 그 이불을 만들거나 또는 생활용품을 만드시고 또 돌아가실 때는 수의까지 해 입으신 나머지 천들을 제가 그분이 직접 손수 짜신 거란 생각에 오랜 세월을 상하지 않게 좀약을 바꿔가면서 보관을 하다 보니 어느 순간 이런 귀한 것들을 작품으로 응용을 하면은 더 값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네.
그래서 보시다시피 저쪽에 보이는 도시 풍경을 이렇게 천으로 조각조각 조각보처럼 이어붙였는데, 사실은 우리 조각보는 동양의 그야말로 모던한 예술 자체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런데 좀 아쉬운 점은 너무나 약간 공예적인 느낌? 그리고 포크 아트라는 민속적인, 그래서 저는 저 작가가 작가만의 어떤 독특한 텍스처를 내서 감성을 자극하는 방향으로 어떻게 생각을 하다 보니 이 부드러운 천을 이렇게 네 각을 다 세워서 꼬매기보다는 각을 세워서 접을 해서 이 텍스처를 강하게 주었습니다.
그러니까 21세기에 정말 그 조각보를 현대적인 예술작품으로 조형화시키거나 탈바꿈화시킨 그런 작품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해석이 너무 정확하십니다. <laughs>
우리 남샘 작품은 이렇게 천이라든가 광목이라든가 삼배 이런 것들을 통해서 조형적으로 인연을 만들어 놓은 것이 있는가 하면은 이런 작품들은 훨씬 더 심플하고 단순하면서도 어떤 풍경에 대한 중의적인 해석, 그러니까 풍경 플러스 달과 태양 이런 것들을 같이 종합적으로 형상화시키는 이런 느낌을 아주 강하게 주고 있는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가급적이면 제가 해외에서 많이 활동을 하는 중에 되도록이면은 저의 동양적인, 특히 한국적인 아이덴티티를 작품으로 어떻게 표현을 할까 많은 모색을 합니다. 그러던 중에 우리의 그 가장 자랑스러운 물질들이 있지 않습니까? 문화적인 예, 한지, 닥지, 그리고 먹, 그리고 또 한 가지 이 삼배, 이런 직물들, 이런 것들은 이 작품으로 응용을 함으로써 한국적이고 동양적인 것을 잘 나타내는 방편이기도 하지만 제가 나타내고자 하는 그 어떤 철학적인 개념까지도 효과를 낼 수 있는 참 좋은 소재입니다.
예. 그러고 본다면은 사실은 거의 전면 회화처럼, 그러니까 가로로 누워도 그림이 되고 세로로 제껴도 그림이 되는, 그러면서도 어떤 풍경과 조형성 같은 것들이 아마 한 화폭에 잘 어울리는 이런 작품으로 저는 생각이 들어요.
네. 아유, 감사합니다. 너무나 좋은 해석을 해주십니다. 맞습니다.
우리 남희조 선생님 작품은 한 세 가지 정도의 패턴으로 보여지고 있어요. 이렇게 정말 천이라든가 이런 내추럴한 이런 안료들을 가지고서 화면을 형성하는 그런 작품 하나, 그 다음에 그런 것을 현대적으로 형상화한 오일 페인팅의 작품, 그리고 이렇게 철판이라든가 어떤 그 강한 물질들을 가지고 화면에다가 꼴라주 혹은 접착한 이런 작품들로 보이는데, 이 작품들은 그런 것에서 상당히 크기도 크고 모던한데 이런 자료들을 이렇게 사용하고 형상화하고 싶었던 어떤 이유라든가, 네, 있다면 어떤 것이 있을까요?
모티브. 네. 네, 제가 어릴 때, 저는 우리 어릴 때는 왜 그 생산적인 그 환경이었지 않습니까?
네.
공장지대가 많고, 그런데 그 공장들이 지금은 물론 현대화되어서 많은 다른 현대적인 건축물로 바뀌었지만 제가 거주하고 있는 맨하탄이나 브루클린 이런 데는 아직도 그 예전에 벽돌 건물들이 그대로 있습니다. 근데 사람들이 모던하게 생활하면서도 건축물 자체는 그대로 있어요. 1920년대, 1900년대 그런 건물들 속에서 공부하고 생활하고 하면서 제가 어릴 때 그 공단 사이를 오가면서 학교를 다니던 추억도 있고 해서 이런 어슴푸레하게 달빛이 비치는 도시 풍경이 너무나 낯설지 않고 정감 있고, 이런 과정 역시 저의 환경이구나, 환경의 일부로 이렇게 받아들여졌습니다. 그래서 도시 풍경에는 이런 소재도 써서 어떤 표현의 극대화? 공장적인 그런 느낌이죠.
그렇죠.
네네.
약간 아까 말씀하셨던 것처럼 정말 뉴욕의 그 브루클린의 어떤 약간 음침하면서도 약간 우울한 이런 모습들이, 예.
네. 네. 뭔가 서글픈, 그렇지만 슬프지는 않는 희망적인, 네.
우리 남희조 작가는 어떤 한 스타일이나 이런 것에 정체되어 있다기보다는 그러한 작품이 가지고 있는 어떤 정신 같은 것을 약간 입체적인 그런 그 콜라주 같은 것을 통해서도 드러내기도 하고, 지금 이 작품들처럼 이렇게 오일 페인팅으로 해서 어떤 그 작가의 감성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정말 아주 컬러풀하게 잘 표현하고 있는 것 같아요.
네, 감사합니다. 그렇게 봐주셨다니. 보시다시피 정말 컬러풀하죠? 이거는 칼라도 강하지만 칼라 대비 우리 동양의 오방색이라고 있죠.
네, 그렇죠.
오방색을 잘 조합을 하면 이렇게 아름다운 그림이 됩니다. 사실은 도시 풍경인데요. 가까이 앞에서, 건물 앞에서 직면한 앞모습이기도 하지만 건물 위에서 내려다 보이는 풍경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강한, 제가 오방색을 한번 강한 대비를 시켜서 어떻게 해볼까 했습니다. 녹색에 또 레드, 황토색, 블랙, 화이트 이런 색들이 조합이 우리에게 참 도시 풍경이고 현대적이면서도 왠지 낯설지만은 않죠.
자, 이번 작품들에서는 우리가 정말 오랜 시골에서 많이 볼 수 있었던 그런 수저의 자라진 부분들을 이렇게 구멍을 뚫어가지고 전선으로 연결시킨, 어떻게 보면 아주 매우 서정적이고 고향의 향수를 물씬 풍기게 하는 이런 작품들로 이 오브제를 가지고 아주 잘 조립을 하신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보시다시피 노수저예요. 저희 부모님들이 쓰시던 노수저에 손잡이만 잘라내고 구멍을 뚫어서 전선을 태우면 이렇게 구리선이 나옵니다. 그리고 제가 캔버스를 만들다 보면, 좋은 나무로 만들다 보면 가에 잘라지는 그 자투리 부분이 너무 좋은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엮어볼 생각을 했습니다. 이렇게 보시다시피 수저의 그늘이 지죠. 이게 어떤 낙엽의 그늘 같기도 하고 시간의 그늘, shape of time, 어떻게든 명제를 붙여도 어울리는, 그리고 원래 제목은 리듬입니다. 그렇지만 수저에 구멍을 뚫어서 우리 부모님이 쓰던 수저를 이렇게 줄로 엮고 하는 것 자체가 인연의 고리 같은, 인연의 고리를 이렇게 작품으로 해놓은 것 같은, 그래서 이 인연 시리즈의 대표적인 작품으로 선보입니다.
우리 남선 작품 속에는 그렇게 아주 조형적으로 그 다음에 그 재료의 의미에서도 아주 각별하고 독특한 다 성격들을 가지고 있어요. 이 작품도 사실은 철판 위에 그린 이 그림인데 상당히 추상적인 이미지가 많이 들어가 있어요. 이런 점에서 아까 작가 선생님께서 어떤 명상적인 이런 느낌들을 많이 주고자 했다고 하는데 어떤 의도에서 이런 작품들을 제작하게 되었는지요?
네, 우리가 살면서 많은 생각과 많은 사람과 많은 것들이 밀려오고 밀려가고, 그러니까 생성되고 소멸되는 과정에 또 시간의 순환 과정에 우리 인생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요번에 이 인연 시리즈에 이런 우리 인연의 고리를 어떻게 함축적으로 응축된 표현을 할까 하다가 이 원을 그렸습니다. 저희 작품 중에 달이 참 많습니다. 달은 우리 인생의 우리의 동반자잖아요. 어디에서나 우리가 어디를 가도 달이 있지 않습니까? 지리산 위에도 또 그 이집트의 피라미드 위에도 그 다음에 그리스의 그 신전, 아테네 신전 위에도 어디에도 있습니다.
또 선생님이 태어나신 담양의 그 대나무 숲에,
담양의 조일산 위에도 대숲 위에도 그렇듯이 달은 항상 우리와 같이 하는 동무이고 우리의 길잡이이고 어둠을 밝히는 그런 특별한 어떤 대상이죠. 그래서 우리가 또 힘들면은 달을 생각하면서 기도도 합니다. 또 달은 구름에 들어갔다가 물에도 비치고, 근데 물이 움직이면은 달이 움직이지 달이 움직이는 것 같지는 않은 사실은.
그렇죠.
그런데 그런 느낌들을 어떻게 하면은 좀 더 서정적이고 철학적으로 표현을 할까 연구하다가 이렇게 철판 작품입니다.
나온 작품이 이 작품이군.
<laughs>
자, 우리가 남희조 선생님 작품을 이렇게 정말 다양한 작품들을 통해서 봤는데 앞으로는 선생님 어떤 계획들을 가지고 계신지, 그리고 그 선생님 작품을 보는 분들이 아, 내 그림에서 어떤 감정들을 느꼈으면 좋았는지, 좋겠는지 이런 걸 좀 얘기를 해주시죠.
네, 사실은 작가는 작가의 의도와 상관없이 보는 사람들이 다 보여지는 대로 보시면 되는 겁니다. 근데 다 작가로 희망하는 것은 보는 사람이 힐링이 되고 어떤 치유적인 그리고 희망을 느끼고, 그런데 저는 왜 이런 편안한 재료를 자꾸 선호를 하는지 저 스스로에게 물어봅니다. 제가 시골의 담양에서 태어났어요.
어릴 때 조금 한 11살 때 도시로 왔는데 그 어릴 때의 유년시대의 기억들이 저의 인생을 지배하는 것 같습니다. 그러는 거 보면은 우리 모태적인 어떤 소재들이 정신적으로 얼마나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줄 수 있는지도 생각을 하게 됐어요. 그래서 예전에 쓰던 그 수레바퀴, 그 다음에 부모님이 쓰시던 그 솥뚜껑 뒤집어서 그림을 그린다든지 이런 자연적인 소재, 무엇이든지 자연적인 소재뿐만 아니라 어떤 눈에 띄는 소재가 됐든 저의 감성으로 보는 사람과 교감할 수 있는 어떤 헌정의 마음으로 작품을 한다면 그 저의 정신이 소통이 되지 않을까. 그리고 보는 분들로 하여금 희망이나 치유가 되는 어떤 하나의 원동력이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하면서 작품을 하겠습니다.
네.